자, 이것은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했던 거를 그대로 적용해서 문제를 풀 건데 얘네 둘을 너희가 공식을 써보면 뭐야? 얘를 제곱을 해. 굳이 뭐 곱셈 공식의 변형을 따로 외우지 않아도 돼요. 자, 얘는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2xy죠? 는 9. 그럼 얘가 7이니까 얘는 1이 되겠네. 그래서 아, xy는 1을 적어놓고 풀면 되지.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x 더하기 y가 3, xy가 1을 이용해서 또 이번에는 x 더하기 y가 3인 거를 제곱을 또 x 더하기 y가 3인 거를 이번에는 세제곱을 해. 따로 외우지 말고. 자, 이거를 세제곱을 해보자. 세제곱을 해보면 아까 공식 뭐야? x세제곱 y세제곱하고 더하기 3 두 개 곱하고 두 개 더하고 이렇게 된다 그랬죠? 는 27. 근데 x 더하기 y가 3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3, xy는 1. 그럼 이거 답 나오겠죠? 얘 9니까 어떻게 돼? 얘는 18이 되죠? 4번. 자, 75번 넘어가서요. 얘는 x랑 y랑 더한 것과 곱한 것을 적어놓을게요. x 더하기 y는 4, xy 곱한 것은 1 적어놓고 얘를 통분을 하면 xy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제곱을 해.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2xy는 16이 되고 xy가 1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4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14, 얘는 14, 얘는 1. 답은 14. 답 2번 되겠네요. 자, 76번 넘어가서요. 76번은 이거를 세제곱을 또 해. 그러면 뭐야 공식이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마이너스 3 ab a 빼기 b. 이거 선생님 외우란 대로 외우세요. 자, 마이너스 1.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9, 얘가 마이너스 1. 그러니까 계산해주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19랑 마이너스니까 이건 18이 돼야 되죠. 18이 돼야 되는데 AB는 얼마? 6 이렇게 되겠네요. 6, 3, 18. 자, 77번 넘어가서요. 77번 마찬가지 세제곱 해봅시다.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3 두 개 곱하고 두 개 더하고 는 1, 얘는 10, 얘는 1. xy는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xy는 마이너스 3 적어놓고, 자, 그럼 이거 조금 두 단계를 거쳐서 험난하긴 한데 해보면 이거 제곱을 한번 해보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2xy는 1. xy가 마이너스 3이 나왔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는 뭐가 돼요? 7이 되죠? 적어놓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7 이렇게 적어놓고요.
자리가 좁아서 좀 지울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제곱을 또 하자. x네 제곱 더하기 y네 제곱 더하기 2 x제곱 y제곱은 49. 근데 xy가 마이너스 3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3을 뭐 한 거야? 제곱한 거니까 9가 되겠죠? 9. 9, 2, 18. 그래서 얘는 얼마 된다? 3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